오늘도 아샤추와 함께 시작하는 신나는 저녁 조교 생활입니다. 아, 신난다. 우산을 먼저 걸어주고 출근 도장을 찍습니다. 본격적인 일을 시작하기 전 종이 잔량부터 확인합니다. 전 조교님이 채워주셨네요. 좋습니다. 개미는 뚠뚠. 이 화이트는 뭐지? 제일 먼저 할 일은 오전에 녹화한 영상을 업로드해야 됩니다. 이 작업은 생각보다 심오하고 어려운 작업인데요. 숙련된 저에겐 이젠 아무 일도 아니죠. 비가 그쳐서 이 녀석을 넣어줄 겁니다. 상당히 무겁고 강한 친구였습니다. 얘는 또 왜 바닥에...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교실이 덥다는 학생을 위해 온도 조절도 해줍니다. 담임 선생님이 부탁하신 출석을 기입합니다. 이것 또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통한 복잡한 작업이 요구됩니다. 결석한 학생들에게 전화를 돌립니다. 내향인 입장에서 제일 고된 일입니다. 아까 그 화이트입니다. 눈과 입도 그려주고 화식이라는 이름도 붙여주었습니다. 이건 제가 따로 빼둔 젤리입니다. 영상이 올라갔으니 앞으로 몰래 먹긴 글렀네요. 우리 화식이 해맑게 웃는 모습이 보기 좋죠? 여러분도 이렇게 무료한 일상생활에 이런 재밌는 요소들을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학생들의 단어 시험을 채점하고 기입합니다. 전체에서 틀린 걸 빼면 되는 걸 하나하나 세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엄마 쟤 좀 봐요.
스트레칭도 해줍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힘드니 이걸 보고 계신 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강의를 녹화해줍니다. 강의 시작을 누르고 몰래 선생님께 하트도 날려봅니다.
아, 존조로 존존 존존존.
수학반 모의고사가 있으니 준비해줍니다. 혹시 모를 컴퓨터 사인펜도요. 준비해간 아샤추가 떨어져 갑니다. 이제 마감을 할 시간이 온 겁니다. 종이부터 채워주고 반을 소독하고 마이크도 꺼주고 카메라도 끄고 분실물도 챙기고 스터디 카페도 정리하고 에어컨도 끄고 컴퓨터도 끄면 끝입니다. 숙련된 조교에겐 쉬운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언가 마무리하실 때 제발 꼼꼼히 하시길 바랍니다. 이 사람처럼 일을 두 번 하지 말고요. 퇴근 도장까지 찍어주면 오늘 조교의 모든 일이 끝납니다. 이 영상의 업로드 기점으로 첫 시험까지 약 세 달 정도 남았는데요. 불안하고 힘드신 시기인 거 잘 압니다. 다들 그 불안함을 잘 견뎌내시고 끝까지 완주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